어디로 보낸 편지입니까? 네, 에베소에 보낸 편지. 근데 첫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ἐν Ἐφέσω라고 하는 단어가 안 들어간 사본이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에 딱히 보낸 것이 아니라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에 보내어진 회람 서신일 수도 있다. 추정입니다. 예. 근데 대부분의 서신은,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본들은 ἐν Ἐφέσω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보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에베소는 6장인데 제일 앞에 도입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뒤에 결론부가 있고, 그리고 6장을 딱 두 개로 나누어서 1장에서 3장까지는 구원에 관한 진술, 다음에 4장에서 6장은 삶에 관한 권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 3장까지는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적다 보니까 그냥 진술하는 거예요. 구원은 이거다, 이거다, 이랬다, 저랬다, 그랬습니다 라는 투로 말이 끝납니다. 근데 4장 이후의 말씀은 거기에 대해서 권면하는 거죠. 구원은 이런 것이니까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뭐뭐 해라, 뭐뭐 하시오 하는 명령문의 형태로 4장 이후의 말씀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 은혜가 주어지고 나면 어떤 삶을 살아요? 평강의 삶을 산다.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개인의 모든 삶의 영역에 있어서 포괄적인 축복과 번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음의 평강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물질과 모든 삶의 전반적인 면에 있어서 축복과 번영을 이루는 것이다. 그러면 가장 큰 은혜와 평강이 무엇이냐? 1장에서 3장까지 나오는 핵심 단어는 바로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구원이 무엇이냐? 3절에 보니까 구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구원은 뭐라고요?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해 있는 신령한 복이다. 그러면 그 구원을 위해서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은 대체 무엇이냐? 두 번째 시간에 했지요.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단어를 두 개를 선택하면 선택과 예정이요. 언제 선택하셨어요? 창세 전에. 예, 복습 많이 하셨네요. 네, 성부 하나님은 창세 전에 우리를 이미 예정하셨어요. 왜 그렇게 예정하셨습니까? 5절에 가니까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이 되게 하시려고요? 자기 아들이 되게 하시려고.
자기 아들 삼으시려고, 하나님 자녀 삼으시려고 창세 전부터 일하신 하나님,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예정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그 속성 안에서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에 대해서 설명을 좀 길게 했던 것이 있는데, 사랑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주면서 이야기죠. 사랑은 오래 참는 것, 사랑은 인내하는 것, 사랑은 견디는 것. 우리를 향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인내와 견디심, 또 기다리심 가운데에 예정하셨다. 하나님 사랑의 마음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의 마음 때문에 성자 하나님이 오셔서 구원에 관해서 일을 하시는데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창세 전에 우리를 위해서 예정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역사는 시간이라는 거, 우리의 시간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담 안에 살던 존재가 누구 안으로 갔어요? 예수 안으로. 예수 안에. 에베소서 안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단어, 경구라고 해야 되나요? 문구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하는 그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를 필사를 해놓고 거기서 그 안에서 혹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단어를 다 지워버리면 누더기가 될 정도로, 구멍이 숭숭 뚫린 누더기가 될 정도로 그렇게 바울이 자주 쓰는 단어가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구원이 이루어졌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예수 안에서 이렇게 복 받는 것이다. 예수 안에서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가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았다. 이것이 성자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신 구원의 사역이에요. 자, 성삼위 하나님의 사역. 우리가 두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언제 예정하셨다고요? 창세 전에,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성자 하나님은 어디로 오셨어요? 우리 역사 속으로, 우리 시간 속으로 오셔서 일하셨어요. 자, 이제는 오늘 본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그럼 어떤 분이시냐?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 하시느냐? 13절, 14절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따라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종종 사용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신다. 성령이 일하신다. 언제 일하십니까? 언제 일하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이야기하세요. 언제 일하세요? 지금 일하세요. 성부 하나님은 언제 예정하셨어요? 창세 전에, 역사가 시작되기 전에. 성자 하나님은 어디로 들어오셨어요? 역사 안으로, 역사 속에. 성령 하나님은 언제 일하세요? 지금 일하세요. 그럼 하나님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하시는 분이에요? 창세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앞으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다 했어요. 이게 성삼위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 이야기, 창세전부터 시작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앞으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생각하고 나니까 바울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온 단어가 뭐라고요? 찬송하리로다. 신이 나서 찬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숨도 안 쉬고 쭉 하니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야기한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뭐 하셨는지, 성자 하나님이 뭐 하셨는지, 성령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데 어떻게 일하시냐, 어떤 방법으로 일하시느냐? 13절에 가니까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요. 말씀을 떠나서 일하지 않습니다. 성경 떠나서 일하지 않아요. 성경과 상관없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간혹 사람들이 자기 잘났다고, 자기가 어디서 계시 받았다고, 직통 계시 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령은 그렇게 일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세요. 그래서 누가 하는 이야기를, 누가 하는 설교를 듣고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라고 확인하려면 성경을 펴시면 돼요. 성경에 있는 말씀인지, 성경대로 전하고 있는지, 기준은 성경이에요. 우리의 캐논, 우리의 기준 성경이라고요. 성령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럼 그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우리에게 약속이 되어주세요. 성령은 약속하십니다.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떠나간 뒤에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일하시는 분이에요. 뜬금없이 불쑥 나타나가지고 내가 성령이야 그렇게 일하지 않으세요. 성경에 약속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도 예언되어진 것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지만 성령의 일하심도 이미 성경에 약속되어진 것을 가지고 오신 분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의 약속이 있는데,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따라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 그분이 언제 일하신다고요? 지금 일하세요. 두 번째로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인치시는 일을 하세요. 도장 찍는 일을 하세요. 도장 찍는다라고 하는 말은 이 물건은 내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누구에게 도장 찍으셨어요? 강대상에다 찍으셨습니까? 대양교회 머릿돌에다 찍으셨나요? 누구한테 찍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나한테 찍으셨어요. 그 백성 안에 성령을 부어주신다라고 했잖아요. 성령이 우리 안에 도장 찍으신 거예요. 그게 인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럼 왜 도장을 찍을까요? 들판에 양이 많은데 그 양 중에 특별히 우리 집 양한테는 이런 마크가 된 도장을 쿡 찍어놔요. 화인으로. 왜요? 다른 양들은 우리 게 아니니까 상관없는데 이 양만큼은 내가 책임지고 지켜주겠다, 내가 키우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잖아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장 찍는 이유가 뭐라고요? 넌 내 거야, 내가 책임질 거야. 책임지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겠대요. 내 삶을 책임져 주시겠대요. 그래서 이것은, 이 사람은, 이 피조물은 어찌 되든지 간에 내가 책임지고 끝까지 지켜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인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그렇게 일하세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그 순간부터, 그래, 예수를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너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책임질게 하고 지금 일하시는 것, 지금 도장 찍으면서 일하시는 것, 지켜주시는 것 누구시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요. 내 힘으로 예수 믿는 게 아니고, 내 힘으로 고백하는 게 아니고, 세상 끝날까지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보혜사라고 그래요. 보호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에요. 세 번째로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면 보증이 되어 주신다. 보증이 되어 주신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보증이라고 하는 단어는 아주 재미있는 단어인데, 원래 그 페니키아의 상인들이 쓰던 말이랍니다. 근데 그것이 헬라어로 들어와서 이 성경에 적히게 된 그런 단어인데, 현대 헬라어에서 이 단어는 약혼반지라는 뜻으로 쓰인답니다. 옛날 헬라어에서는 보증이라는 말로, 담보물이라고 하는 말로 쓰이고요. 현대 헬라어에서는 이 단어가 약혼반지를 의미한대요.
그리고 고대 상거래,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그때 상거래를 할 때, 물건을 매매하고 거래를 할 때에 물건을 사기 위해서 첫 번째 납입금 내는 것. 여기 아파트에 들어가는데 뭐 돈 많으신 분들은 일시불로 내고 아파트 사겠지만 대부분 어떻게 해요? 계속 돈 나눠서 내지요. 첫 번째 납입금 있고 중도금 내고 마지막에 완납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첫 번째 계약금을 걸었어요. 그때부터 아직 돈 다 내진 않았지만 저기 몇 동 몇 호는 내 거야 라고 하는 마음이 있지요. 저건 내 거지요. 이제 점점 돈을 갚아 나가는 거죠. 중도금 넣고. 담보금, 보증이라고 하는 말은 그 말이에요. 성령님이 내 거야 라고 보증 서주시는 거예요. 스스로 담보가 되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삐딱하게 살기도 하고 예수 믿는데 조금 덜 온전한 신앙인이 아니고 조금 덜 떨어진 신앙인의 모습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그 덜 된 사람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도록 내가 담보 되어줄게. 나 성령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담보가 되어줄게. 내가 너의 보증인이 되어줄게 라고 하는 말이에요. 내 모습 가지고는 안 돼요. 왜 나는 살다 보니까 말씀대로 잘 못 살 때도 있어요. 늘 여기 기도하시는 분들 보면 지난 한 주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러면서 맨날 죄 이야기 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약한 존재예요. 근데 그런 약하고 부족하고 맨날 죄투성이고 허물투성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나의 보증인이 필요해요. 왜 내 모습만 가지고 가기에는 정말 부끄러워요. 이렇게 살아가지고 천국 갈 수 있을까라고 싶은데 누가 보증이 돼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직접 보증이 되어주신대요. 성령 하나님이 보증이 되어주신대요. 약혼이라고 하는 것도 결혼의 일부이지요. 물론 약혼하고 깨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사람들의 모습이고요. 그냥 정상적인 스케줄대로 간다면 약혼도 결혼의 일부예요. 준비하는 단계잖아요. 계약금도 계약을 완성시키기 위한 첫 번째 돈인데 이게 이제 계약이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시작 이야기지요. 마찬가지예요. 성령 하나님이 나의 담보가 되셨다, 나의 보증이 되셨다. 그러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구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고, 그 열심도 넘어질 때가 있고요, 번아웃 될 때도 있고요, 쓰러질 때도 있고요, 시험 들 때도 있어요. 누구 때문에 천국 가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나의 보혜사 되어주시고 담보가 되어주시고 보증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왜? 하나님을 머리로 삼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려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담보가 되셨어요. 자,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역이냐? 성령 사역은 오늘 간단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역이냐? 천지창조 며칠 동안 했습니까?
창세기 1장, 천상 며칠에 걸쳐서 했어요? 6일 동안 했지요. 네, 7일째 쉬셨지요. 그것까지 다 해서 일주일. 그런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며칠 동안 일하셨어요? 그걸 계산하려고 그래요. 계산이 안 되잖아요. 천지창조는 며칠이요? 일주일이요. 구원을 위해서 며칠 일하셨어요? 셀 수 없어요. 언제부터 일하셨기에? 시작이 돼 있으면, 어딘가 시작점이 있으면 계산을 해볼 수 있어요. 계산기 두드려 보면 되는데 시작이 어디예요? 창세전이에요. 시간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일을 쉬고 계세요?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그럼 나를 만들어주시고 나를 이렇게 멋있게 세워주신 창조주 하나님만 생각해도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데 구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어떨까요? 구원자 하나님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답이 안 나오세요? 표정을 가르쳐 드릴게요. 화면 보세요. 저게 바울의 모습이에요. 와, 이게 어쩔 수 없구나. 어쩔 수 없구나. 내가 하나님 생각하면 어쩔 수 없구나. 천지창조 그것만 생각해도 웃을 수 있는데 구원을 생각하고 나니까 어때요? 저 얼굴보다 더 환하게 웃어야죠. 방금 웃었던 그 웃음보다 더 크게 웃을 수 있어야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신나게 웃을 수 있어야죠. 그 하나님 찬양할 수 있어야죠. 사는 것이 좀 힘들어요. 어려워요. 오늘 기도 맡으신 분도 감기 몸살 그래서 못 나오셨대요. 구미정 목사님 내일 새벽 기도 맡으셨는데 수술하고 좀 힘드셔서 못 나오실 것 같아요. 또 어떤 분은 오늘 남동생이 돌아가셨대요. 우리 김종건 집사님 처남이 돌아가셔서 지금 장례식장 가 있어요. 어린 젊은 나이인데 40대 초반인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오늘 하루 사무실에 앉아있는 동안에 뭔 그런 소식들이 계속 들어오고 아픈지요. 전화해드리고 같이 아파하고 생각하면 참 사는 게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웃게 만드셨어요. 무엇을 생각하면? 구원을 생각하면. 사는 소소한 이야기들 가운데는 아픔의 이야기들이 가득 있지만 그 구원을 생각하면 감당할 수 없는 웃음이, 멈출 수 없는 웃음이 우리 안에 가득히 넘쳐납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615장 찬송 부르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 큰 일을 행하신 주께 영광, 이 세상을 사랑해 주오셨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사 저 영원한 생명문 여시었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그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주 예수님 인하여 기뻐하네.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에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고 펼치시며 인쳐주시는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죄 용서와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요. 많이 빗어도 다 찬송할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속이고 어렵게 할지라도, 때로는 근심과 아픔이 우리 곁에 와 있을지라도 창세전부터 나를 위하여 펼치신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시고 펼치시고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보혜사 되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와 고백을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서 그 감사의 노래가, 감사의 기쁨과 고백과 찬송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한 번 더 기도하고 함께 동서로 기도하고 오늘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을 함께 나눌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이웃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술 마치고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미정 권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늘 기도 순서 맡았는데 마음에는 원인데 힘들어서 나오지 못한 우리 권사님 위해서도, 김영성 권사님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토바이 교통사고 때문에 얼굴 수술하고 또 회복을 기다리는 우리 서승일 형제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 함께 올려드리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